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집 어떠세요?
와, 장난 아니에요.
여기 저 펜션인 줄 알았어요. 옆에 한번 보여주세요.
맞아요.
숲세권.
와,
자, 오늘 나와 있는 위치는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진짜 타운하우스 같은 고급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총 4개 동, 최고층 4층, 32세대로 이루어진 고급 빌라, 단지형 빌라고요. 여기 위치가 정말 좋아요. 인천 지하철 2호선, 독정역으로 도보 10분, 그리고 자녀 있으신 분들 초등학교, 백석초등학교가 도보 2분, 그리고 쇼핑하셔야 하잖아요. 장도 보시고 이마트가 도보 10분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너무 좋은데 집은 어떻다? 타운하우스에다가 숲세권이다.
장난 아니다.
여기는 기준층도 있지만 오늘 저희가 촬영할 세대는 복층형 테라스랑 이 발코니 공간까지 있으면서 방이 4개, 그리고 여기 주차도 끝내줘요. 세대당 2대씩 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거든요. 여기 보여드릴 거 정말 많으니까 빨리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자, 전시 공간입니다. 전시 공간 사이즈가 정말 크죠. 집 사이즈도 크기 때문에 전실 공간 사이즈도 정말 커야 돼요.
맞아요.
바닥이랑 벽면 다 유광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정말 끝내주고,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가 좋아하는 거죠. 앉아서 신발도 신을 수 있고 거울로 옷 매무새도 볼 수 있는 대형 전신 거울이 나와 있고, 키 큰 장 한 칸, 하프장 총 6칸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거기다 허리 선반까지
기가 막힙니다.
너무 기가 막혀요. 여기 디딤석부터도 여기도 똑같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멋있습니다.
단차 시공.
한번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가시죠.
중문은 스윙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이러면 짐 들었을 때 너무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오, 좋네요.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자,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 사이즈가 거의 복층이라고 하면은 작다는 편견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와,
지금 폭 보시면은 밑에 사이즈 나오고 계시죠?
야,
진짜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테레비 뭐 80인치 이상 둬도 진짜 눈에 부담 없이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정도면 뭐 네 가족이 아니라 5인, 6인 가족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가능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광폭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옆면 앞철도 광폭 폴리싱 타일로, 거기다가 가운데는 중앙등을 없애고 다 LED 등으로 해놨기 때문에 집 자체가 너무 밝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오프닝 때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긴 전세대 정남향이라는 거.
오.
정말 끝내주는 정보죠. 그리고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여기서 오프닝 한 이유가 옆에 숲이 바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와, 그냥 집 자체가 힐링이에요.
야, 진짜 그냥 카페 온 듯한 느낌이네요.
위에 층고도 되게 높게 돼 있고 와, 진짜 끝내줍니다.
와. 카페다, 카페.
네, 자, 이쪽으로 와보시죠.
여기는 희한하게 여기는 거실 여기에 에어컨이 있네요.
그럼요, 저쪽까지 있어요. 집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와, 여기도 있네요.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메인 욕실 자체도 광폭 타일로 해놨어요. 대신에 여기 바닥은 미끄러지면 안 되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놨고 옆은 다 폴리스 타일로 되게 크게 해놨기 때문에 진짜 위험성이 없고, 여기 유리 부스가 있는 그 샤워칸 해바라기 수저 있는
와. 여기는 특이해요.
사이즈, 와, 되게 멋스럽지 않아요?
여기 다 매립으로 해놨네요.
네, 다 매립으로 해놨어요. 왜냐면 튀어나와 있는 게 보기 싫을 수도 있거든요.
와. 맞아요.
벽면에 다 매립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워요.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해놔서 되게 고급스럽고, 이쪽 여기는 좀 특이점이 있죠? 원래 들어오면 바로 변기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 시공을 해놨어요.
네. 맞아요. 단차 시공까지 같이 해놨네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와서 그냥 신발 안 신고 여기서 손 닦고 나가고, 볼일 보시면 여기서 볼일 보고 또 손 닦고 나가고, 그리고 여기 수전 보셔도 이것도 매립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와, 여기 수납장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와, 진짜 화장실 진짜 좋네요.
네, 자, 첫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자체도 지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옆에 큰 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진짜 답답함 없이 집이 되게 환해요.
맞아요.
사이즈도 되게 괜찮고, 지금 아직 공사가 좀 덜 마무리돼 있어서 그런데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요? 각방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겨울철에 난방비 절감에 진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 맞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계단은 이따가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 여기 자체도 수납이 가능하거든요.
와, 여기도 가능하다.
그리고 자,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좋네요.
와, 여기 그냥 주방 말할 필요가 없죠?
말할 필요 없습니다.
이 디귿자형인데 긴 디귿자형이에요.
와,
아일랜드 식탁이, 와, 진짜 이게 거리 한번 바로 재볼까요? 이게 가늠이 안 되실까봐. 아일랜드 식탁만 2400.
2400.
네, 그러면 진짜 빽빽하게 앉으면은 제가 볼 때 10분도 식사 가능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정도로 되게 잘 돼 있고, 위에 상판도 대리석으로,
지금 여기에는 가전제품은 다 옵션인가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그리고 여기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옵션, 그리고 워시타워 옵션, 그리고 식기세척까지.
이모님까지.
와, 너무 끝내줍니다. 그리고 인덕션까지 옵션, 그리고 매립형으로 후드를 달아놨기 때문에 색깔도 너무 조화롭지가 않나요?
와우.
되게 되게 멋스러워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와, 싱크볼이 2개가 있어요.
이야,
<laughs> 이 정도 사이즈면은 진짜 그릇도 엄청 많이 나올 텐데 이모님 말고도 여러분이 같이 아드님, 아버님 같이 설거지 도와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사이좋게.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환기창도 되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뭐 저쪽부터 다 해가지고 사방이 다 숲이고 한데 환기가 뭐 중요하겠나요?
맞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되게 잘 나와 있고, 더 대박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와보세요.
더 대박이 있나요?
여기 조그맣게 보조주방까지 있어요.
와.
물론 이거는 유상 옵션인데, 아, 무상 옵션이에요.
네, 무상 옵션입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글이 잘못 <laughs> 와, 어떠세요?
야,
수납도 되게 좋고 여기 자체도 바닥까지 유광 폴리싱 타일.
지금 여기서 밖에를 봤을 때 여기가 지금 4층인데 한 10몇 층 올라온 것 같아요.
그렇죠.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성공한 사람들의 view가 이런 view가 아닐까.
와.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자, 바로 안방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방도 자, 한번 보여주세요. 사이즈 어떠세요? 사이즈 너무 좋죠?
와우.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으로 나와 있고 옆에 숲세권을 바라보는 큰 환기창이 있고 이 정도 사이즈가 들어갔는데도 옆에 보여주세요.
좋아요.
시스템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 드레스룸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여기 가려놔도 되는데 이게 또 멋인 것 같아요.
와. 맞아요.
저게 또 멋이고 여기 또 <laughs> 화장실이 그냥 아까 메인 욕실을 여기 또 안방에 넣어놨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네요.
예, 그냥 따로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환기창도 와, 이렇게 큰 환기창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욕실에서? 그냥 저 여기 설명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아까 그냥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설명해봐야 구독자 여러분들만 오히려 그냥 지루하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도 한번 보여주세요.
가시죠.
계단도 와, 이런 마감으로 해놓은 계단 처음 봤어요.
야, 와, 저도 진짜 처음 봤어요.
자, 올라와 보시죠.
와,
그리고 계단이 가파르지가 않아요. 그냥 2층 집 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하체 운동에서 오늘 힘들 것 같은데요?
아우, 아우. 자, 2층 거실입니다. 2층 거실 층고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층고 되게 진짜 복층이라고 하면은 층고 때문에 답답해서 못 사용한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좁은 게 아니라 웬만한 서울에 있는 집 그런 거실보다 사이즈가 더 커요.
맞습니다. 엄청나요.
그리고 이쪽으로 정남향 쪽으로 창도 나와 있고, 자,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이쪽 공간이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 자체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빠져 있다는 거.
와, 파우더룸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여기는 제가 볼 때 티타임 할 수 있는 공간, 아니면은 자녀분들이 진짜 있다.
오,
그럼 여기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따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다.
여기는 공간 자체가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 와, 진짜 이거, 와, 효율성이 진짜 좋네요.
자, 2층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와.
사이즈 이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 안 드릴 거고, 위에도 환기가 가능한 환기창이 따로 있습니다.
층고도 높네요.
그리고 여기는 좀 아쉬운 점은 밑에처럼 시스템 에어컨 없지만 여기 자체가 숲이잖아요.
아, 맞아요.
자연 바람 받아야죠.
맞습니다.
그 뭐
피톤치드.
피톤치드.
네.
숲에서 나오는 기운 받아야죠.
네.
그만큼 2층이어도 복층이어도 층고가 높다. 답답하지 않다.
맞다.
자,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이고 그냥
웃음밖에 안 나와.
자, 아까 1층에서 보셨던 화장실 그대로 갖다 붙였는데 여기 유리 부스만 없다는 거, 그것만 빼면은 똑같기 때문에, 아 그냥 제가 이렇게 말하려고 하다 빵 터진 이유 아시죠?
와. <laughs> 에, 무슨 말 없다. 와, 다 똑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직접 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와, 맞아요. 와. 예. 야, 여기 화장실 3개가, 야, 다 그냥 다 똑같아요. 크기가.
자, 두 번 마지막 방입니다. <laughs> 마지막 방 사이즈인데 여기도 똑같이 방금 전에 그 작은 방이랑 사이즈 똑같고 위에 당연히 창이 나와 있고, 여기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와. 살짝 이쪽에 공간이,
이쪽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수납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되게 길게 돼 있어요.
되게 좀 멋을 아시는 분들은 저라면 이쪽으로 침대를 둬서 좀 아늑한 나만의 아지트 같은 공간을 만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녀분들이 이런 공간 정말 좋아하죠. 저 어렸을 때 꿈꾸던 다락방 같은 느낌이에요.
아, 다락방은 비교가 안 되죠.
그렇죠. 층고가 워낙 높으니까.
예, 비교가 안 돼요.
자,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나와보시죠.
하이라이트. 벌써 세팅이 돼 있네요.
와, 벌써 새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와,
와, 너무 좋습니다. 피톤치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런 집에 살면은 이런 공간 꿈꾸잖아요.
맞아요.
우리 집에서 바베큐도 해먹고 여기다가 미니 풀장도 놓고 여름에는 텐트도 쳐놓고 내가 캠핑 온 것처럼 여기서 잠도 자고 얼마나 좋습니까?
진짜 좋습니다.
또 가을에는 떨어지는 별을 보면서 잠도 잘 수 있고 너무 좋은 공간이죠. 여기 저 오늘 그냥 반했습니다.
반했습니다. 저도 반했어요.
또 진짜 돈 좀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계약 좀 하게. <laughs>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 진짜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한 정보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하게 도와드릴 거고, 이쪽에 대해 텍스트로 또 한번 남겨놓겠습니다. 여기 실입주금 진짜 제가 볼 때는 고객님들 그 신용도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실입주금 1000에서 2000 정도만 있으시면은 입주 가능하시거든요. 정말 궁금하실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고, 진짜 저희는 여기 또 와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매력 있는 집이니까 많이 문의 주세요. 오늘 보신 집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더 좋은 현장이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현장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